안녕하세요. 행복한 포용 토끼땅콩입니다. 어, 오늘은 오만박 구성 영상입니다. 원래는 제가 요즘에 판매를 쉬고 있었어요. 한 일주일 정도 거의 영상도 안 올리고 이제 잠깐 휴식기를 갖고 다음 물건을 준비하려고 좀 쉬고 있었는데 어, 이분이 제 구매 링크에 들어오셔서 구매를 하고 싶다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. 램박 형태로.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음, 원래 지금 램박 판매 기간이 아니라서 안 받을까 했는데 아, 정말 말씀을 예쁘게 해주시고 어, 다정하고 상냥하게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그냥 이렇게 판매를 해드리기로 했고요. 지금 넣어드리는 건 다 오만박 구성에 포함되는 거고, 어, 제가 지금 두 배 램박 이벤트가 아니기 때문에 대신 택배비를 그냥 무료로 해드렸는데 넣다 보니까 거의 두 배 가까이 지금 들어가게 됐어요. 음, 잘 된 일이죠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지금 들어가는 여기 모든 것들을 다 보내드릴 거고, 어, 제가 지금 또 예쁜 도안으로 새로운 물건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다음에 또 다른 판매 계획이나 이런 거를 또 알려드릴게요. 지금은 잠깐 휴식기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많은 분이 요청해 주셨던 경매 램박은 이제 제가 주말 내로 작업해서 올려드릴게요. 경매 기간 너무 길지는 않게 해서 올려드릴 거고, 어느 정도 쉰 것 같아서 음, 이제는 다시 좀 예전처럼 활발하게 활동을 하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전처럼 영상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 있는 거 전부 포장해서 보내드릴 거고, 구매해주신 하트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개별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에 있는 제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